많이 먹었다. 알았어, 다 먹어.
안녕하세요, 오묘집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가 먹어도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누렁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건사료파예요. 그래서 사료를 되게 좋아하고 심지어 좀 간식보다도 막 사료 샘플들을 더 좋아하는 그런 아이고요. 그리고 좀 습기 있는 간식보다는 저런 츄르보다 저 뒤에 보이시는 저키 같은 걸 더 좋아하는 애입니다. 그래서 얘 당연히 캔을 되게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최근에 찾은 게, 어, 여기 왼쪽에 보이는 그 뭐 복약 지도용 캔이 있어요. 병원에서 파는 건데 저걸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이제 이런 시중에 나온 이런 사료라던가 캔이라던가 저키, 츄르 이런 거 말고도 이제 저희 사람들이 먹는 것 그런 음식들 중에서도 고양이들이 먹어도 되고 먹었을 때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캣그라스 되게 유명하죠. 그 다이소에서도 싸게 뭐 키울 수 있는 그런 화분 같이 해서 만들어서 팔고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비타민 B나 E 같은 수용성 비타민이 풍부해서 이제 애들이 배변 활동을 좀 원활하게 해줘요. 그리고 고양이들의 신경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그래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면서 이제 hairball 제거 기능이 뛰어나서 이제 hairball 먹고 토를 자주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한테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입니다. 사람한테도 이제 브로콜리가 되게 좋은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고양이들한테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되게 비타민 C, E, 칼슘, 철분 이런 되게 다양한 영양소들을 함유하고 있고, 그래서 면-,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또 관절이나 심장병 예방에도 되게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근데 이제 식물이 생긴 걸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농약이 좀 잔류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좋고요. 또 물에 살짝 데쳐서 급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고구마 다들 좋아하시나요? 네. 식이섬유나 칼륨, 비타민도 많고 그래서 고양이 장 건강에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아요. 그리고 hairball 방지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또 아이들 기호성도 꽤 높은 편이고요. 대신에 이제 과다급여는 당연히 비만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까 소량 급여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고구마 같은 경우에 막 좀 대부분 쪄서 주시면 좋은데, 뭐 이렇게 찌거나 했을 때 껍질 같은 거 막 던져주면 또 애들이 잘 갖고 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호박도 되게 좋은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비타민 A 쪽에 합성에 기여를 해서 눈이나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줘서 또 모질이 좀 안 좋다 이러면 아이들 간식으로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좀 성장기 아이들한테 발육에 도움을 줘가지고 좀 아깽이들한테 주는 것도 괜찮은 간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급여하실 때는 껍질이랑 씨앗은 제거해 주시고 좀 푹 익혀가지고 간식 같은 데다가 으깨가지고 애들이 좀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주시는 게 좋고요. 또 당도가 아무래도 높아서 뭐 당뇨가 있거나 이런 아이들한테는 급여하실 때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수박도 되게 좋은 음식이에요. 수분 함유량이 되게 높은데 애들이 비뇨기계 질환이 좀 잦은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제 되게 좋은 수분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섬유질이나 비타민 등의 영양소도 풍부하게 있어서 아이들 건강에도 좋고요. 근데 수박 씨 같은 경우에는 구토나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어서 무조건 제거하시고 급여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 파인애플 같은 경우에 이제 사람들도 고기 먹을 때 뭐 파인애플 같이 구워서 먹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이게 뭐 물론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이런 거 풍부한 과일도 맞는데 이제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는 효소가 되게 좀 풍부해서 그런 연육작용을 좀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육식동물인 고양이한테 아주 좋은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네, 저희 집 까비인데요. 상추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상추가 이제 식이섬유가 다른 야채에 비해서 좀 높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백 그램당 보통 한 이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 야채들이 평균적으로, 근데 얘는 이제 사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함량이 되게 높은 편이고 또 칼슘, 칼륨 요런 철분 요런 것들이 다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서 되게 아이들 건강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물론 비타민들도 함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또 보통 이제 <laughs> 상추를 집에서 먹으면 이제 고기 먹을 때 먹는데 이제 상추 같은 거 물로 씻어서 넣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laughs> 수분 공급도 조금 해주는 효과도 있고 하여튼 되게 고양이들한테 좋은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laughs> 저희 까비가 상추를 맛있게 먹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육식동물 아니야?
그러니까 얘 생식은 잘 안 먹잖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